어디야? 여기?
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죠? 제가 내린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국회의사당 방면인데 이쪽에서 그 환승 개표구를 통과를 한 다음에 바로 보이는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개표구를 통과한 다음에 쭉 직진해서 개표구 통과해서 왼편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사 층까지 내려가는 요 과정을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봤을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 역이 거의 데칼코마니처럼 돼 있어요. 이쪽 구 호선, 오 호선. 그래서 그 이쪽에서 그 국회의사당 방면에서 내리던지 혹은 샛강 방면에서 내리던지 똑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샛강 방면에서 내렸다 그러면은 여기 그 환승 개표구를 통과해서 오른편, 왼편에 보이는 그 엘리베이터, 지금 일, 지하 일 층의 평면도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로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그 환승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물론 여기서 그 내가 내린 곳이 국회의사당이고 가는 방향이 신길 방면이다. 그러면 여기서 개표구, 환승 개표구 통과해서 바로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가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 방면에서 내가 내렸고 내가 갈 곳은, 가는 방향은 여의나루 방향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환승개표구 통과한 다음에 여기 지금 보이진 않지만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여의나루 방면이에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지금, 어, 제가 내린 곳이 여기라고 그랬잖아요. 쭉 내려가면은 바로 엘리베이터가 보이는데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여기 개표구를 통과한 다음에 원하는 방향 쪽으로 이동을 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 샛강 방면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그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지도라든지 뭐 가는 길에 뭐 바닥이라든지 뭐 그런데 표시가 잘 안 돼 있어서 그렇지 역 전체적으로는 갈아타는데 크게 불편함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여기서 단지 좀 아쉬운 거는 뭐 바닥이라든지 어떤 그 기둥이라든지 특별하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없어서 이동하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 네, 이 점 참고하셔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네.